고등어 찍어줘. 나 횟집에서는 고등어 처음 먹어봐. 아, 이거 고등어를 찍어줘야지.
아, 저 고등어 찍어달라며.
한 점 진짜 먹어볼게. 야,
길이제.
하나도 안 매워. 진짜 맛있어. 와사비 달라 그래.
생와사비.
혹시 생와사비 있으면 조금 주시면 안 돼요?
여기 위에 없나? 여기 있네.
아, 여기 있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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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네.
<laughs> 내가 얘기했지. 니는 항상 눈앞에 두고 모르는, 안 놓고 기억자도 모르는 놈이라고.
아, 기역자도 모르는 놈이라고?
사람이.
무식해서 그래?
아우, 쟤 그래 맨날. 싫어, 싫어, 싫어.
아니, 찍어달라고. 니 먹으라는 게 아니고.
아, 빨리 먹어라. 손 아프다. 그만 찍을 거다. 그냥 먹어라. 꼭 소주 먹고 먹으려고.
야, 일주일에 한 번, 어?
웃기지 마라. 어제도 술 먹는다고 문자했다. 니 입으로.
일주일에 한 번 도시 나와가지고, 어?
오시는지.
세련된 안주 먹는데, 남겨놓아야 될 거 아니야.
시끄럽다. 끈다.